폭스바겐 소식과 구매 프로모션을 가장 빠르게 안내드리는 폭스바겐 티비입니다. 오늘은 폭스바겐 아틀라스 시승 리뷰와 함께 딜러들은 말해주지 않은 프로모션과 할인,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폭스바겐의 대형 에스유브이 아틀라스입니다. 국내 소비자들은 유럽이나 일본과 달리 큰 차를 선호합니다. 가족 단위 이동이 많고 여유 있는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에서 현대 팰리세이드와 포드 익스플로러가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혼다 파일럿과 토요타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들이 경쟁 중입니다. 폭스바겐은 북미 시장을 겨냥해 개발된 아틀라스로 도전에 나섰습니다. 아틀라스의 차체 길이는 약 오 미터로 상당히 큽니다. 전면부는 좌우로 이어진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크롬 그릴로 웅장함을 강조했습니다. 입체적인 범퍼와 디테일한 라인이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측면은 두꺼운 펜더 라인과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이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비율을 보여줍니다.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알렌자 스포츠 올 시즌 모델이 적용되어 사계절 주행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후면부는 가로형 테일 램프와 중앙의 모델명 각인으로 최신 폭스바겐 디자인을 따릅니다. 머플러 하단은 고성능 에스유브이처럼 보이도록 세련되게 마감되었습니다. 실내는 폭스바겐 특유의 절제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재질은 부드럽고 단단하게 마감되어 있으며 우드 트림이 따뜻한 인상을 더합니다. 송풍구는 이 단 구조로 구성되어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D컷 디자인에 물리 버튼이 배치되어 조작이 편리하고 계기판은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이 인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 포트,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며 서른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앞좌석은 신체가 큰 운전자도 편하게 탈 수 있을 정도로 넓고 시트 높이 조절 폭이 커 원하는 포지션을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쿠션이 두툼해 장거리에도 편안합니다. 이 열에는 독립 공조 장치와 열선, 유에스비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개방감을 높여줍니다. 삼 열 좌석도 형식적이지 않고 성인도 탑승 가능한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삼 열 사용 시 트렁크는 다소 제한적이지만 이 열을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아틀라스에는 이 리터 직분사 터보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이에이 팔팔팔 이보 포 엔진으로 낮은 회전수에서 빠르게 토크를 발휘하며 출력은 여유롭고 응답성도 좋은 편입니다. 변속기는 팔 단 자동이며 전륜 기반 사륜구동 시스템 포모션이 적용되었습니다. 일상 주행 시 정숙성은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수준이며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풍절음이 약간 증가합니다. 스티어링은 저속에서는 약간 묵직하고 고속에서는 부드럽게 반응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변속이 부드럽고 노면 충격을 한두 번에 서스펜션 움직임으로 깔끔하게 흡수합니다. 특히 뒷좌석 승객이 탑승했을 때 승차감이 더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고속 주행에서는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 부근에서 속도 제한이 걸리지만 그 이전까지 가속력은 충분하고 직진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시험 주행 결과 고속 주행 연비는 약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 일상 복합 주행은 약 십 킬로미터 수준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핸들링은 차량 크기에 비해 반응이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초기 움직임은 묵직하지만 속도가 붙으면 가볍게 반응하며 이에스씨가 차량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제어합니다. Lift off 상황에서도 과도한 개입 없이 운전자가 제어할 시간을 줍니다. 급조향이나 슬라럼 테스트에서도 body roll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며 understeer를 활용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제동거리는 평균 사십 미터 초반대로 대형 에스유브이로서는 우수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승차감은 기본적으로 단단하지만 거친 노면에서는 탄력적으로 반응합니다. 과속 방지턱 통과 시 한두 번의 움직임으로 안정적으로 자세를 잡습니다. 리어 서스펜션 세팅은 다인승 환경을 고려해 설계되어 여러 명이 탑승할수록 차체 거동이 안정적입니다. 아틀라스의 안정성 제어 시스템은 폭스바겐 특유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급조향이나 긴급 회피 상황에서도 차체 밸런스를 유지하며 이에스씨가 부드럽게 개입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종합적으로 폭스바겐 아틀라스는 대형 에스유브이로서 넉넉한 공간과 탄탄한 주행 안정성을 갖추었고 여러 명이 함께 타기에도 편안한 세팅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 중심의 인터페이스는 다소 아쉽지만 전반적인 구성, 가격 경쟁력, 그리고 북미형 주행 감각을 모두 충족한 모델입니다. 가정용 에스유브이로서 실용성과 주행 감각의 균형을 잘 맞춘 차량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게 맞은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에 보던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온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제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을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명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길 권합니다.
최근 다양한 구매 방법을 유도하여 사기를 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몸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공식 딜러의 상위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 상담부터 계약, 출고까지 저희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